예, 안녕하세요. 춘원장인데요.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속눈썹 펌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기존에 1탄, 2탄에서 보여드렸던 로드를 다른 로드로 사용해서 해드릴 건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기존에 속눈썹 펌을 하셨어요. 하셔가지고 보시면 좀 이렇게 한 두 달 됐죠, 고객님? 두 달 정도 돼서 이렇게 끝이 조금 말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속눈썹 펌은 주기가 얼마나 되냐는 이렇게 질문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근데 속눈썹 펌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많게는 두 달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속눈썹이 나고 빠지는 주기 자체가 90일 정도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90일에서 120일. 근데 이게 한꺼번에 확 빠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속눈썹이 한 두 달 정도 됐을 때 파마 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리신 분들 있죠. 이렇게 말려서 몇 가닥 남아있는 속눈썹은 기존의 속눈썹에 비해서 늦게 난 거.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 쭈삐쭈삐 뻗친 속눈썹 있죠. 이렇게 뻗친 속눈썹. 이렇게 뻗쳐 있는 속눈썹들은 그 전에 먼저 났던 속눈썹이 빠지고 나서 새롭게 자라난 속눈썹이에요. 그래서 속눈썹이 속눈썹 펌을 했는데 <clears throat> 한 두 달 정도 지나니까 너무 지저분하게 보기 싫어가지고 엉망진창 되더라. 그게 왜 그러냐면 속눈썹에 일괄적으로 모든 속눈썹이 다 한 번에 빠지고 한 번에 나진 않잖아요. 나고 빠지고 나고 빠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 말려있던 거는 늦게 났던 속눈썹이고, 이렇게 쭉쭉 뻗친 거는 그 전에 났던 속눈썹이 탈락이 돼버리고 다시 자란 모예요. 그래서 완전히 이게 지그재그가 없어지려면 한 3개월 정도? 2개월 반에서 3개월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눈썹 펌을 해보시고 너무 괜찮으셔가지고 다시 오셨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속눈썹 펌 들어보고 가볼게요. 기존에 로드 사용하신 거랑 좀 다르게 보시면, 요거는 로만사 로드예요. 로만사 회사라고 해가지고, 로만사 회사의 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이렇게 케이스 안에 이렇게 되게 많은 종류가 들었는데요. 요게 보통 L컬이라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로만사에서, 로만사 L컬이 아니라 로만사에서 나온 건데, 보시면은 양쪽이 있잖아요. 양쪽이 있는데, 한쪽이 조금 미세하게 얇아요. 한쪽이 좀 두껍고, 여기가 두껍고 얇고, 여기가 미세하게 넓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얇은 부분이 앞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요 부분이 앞쪽으로 오고, 조금 미세하게 넓은 부분이 또 뒤로 와요. 요것도 똑같이 요게 앞으로 가고 뒤로 가겠죠. 그리고 이게 장점인 게 참 좋은 게 뭐냐면 뒤가 넓어요. 뒤가 기존에 우리가 다른 로드를 보시면은 어떤 게 되어 있냐면 요런 식으로 뒤가 넓지 않게 되어 있는 거는 부착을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밀착시킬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뒤가 넓기 때문에 피부의 밀착력이 딱 좋아요. 그래서 글루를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요렇게 묻혀가지고 밀착을 시킨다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글루 자체를 갖다가 밀착을 시킬 때 조금만 요쪽 사이드 앞쪽과 뒤쪽 중간 요렇게 세 군데만 묻혀가지고 밀착시키면 더 잘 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해가지고 로만사 로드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로드를 사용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준비해 볼게요. 기존에 속눈썹 펌을 하셔가지고 몇 개 막 반은 구부러져 있고 반은 막 이렇게 뻗쳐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속눈썹 펌을 한다고 올려서 펌을 하기엔 좀 힘들어. 그래서 속눈썹을 좀 위로 살짝 끌어올릴게요. 보시면은 여기 끝을 눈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끌어올려 줍니다. 눈이 들리지 않을 정도. 펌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그 전에 올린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고, 자, 아이패치 같은 펌을 할 때 아이패치 붙이는 이유는 밑에 underlash가 위쪽으로 들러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붙이는 거거든요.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붙이는 거니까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살짝 들어 올리고 요거를 자, 뭐 너무 이쪽으로 이렇게 빡 당기시면은 컬업이 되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요 조금 살짝 얇은 부분을 맨 앞에 오듯이 요렇게 부착을 시키는데, 이렇게 해놓고 하게 되면은 눈두덩이 위가 완전히 굽어져 있는 분이 있는 반면에 평평한 분이 있고 다양하잖아요. 들릴 수도 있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살짝 글루를 조금 묻혀줘요. 이렇게 중간 세 군데 정도. 그래서 밀착을 시키는데 그 눈두덩이 위에 피부에는 자극이 안 갑니다. 별로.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놓은 다음 살짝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까지 모근 여기 점막에서 여기까지 좀 띄어졌잖아. 근데 끝이 여기 붙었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기와 똑같은 간격으로 띄워주셔야 돼요. 왜냐? 여기는 간격이 한 1.2mm 정도 띄어져 있는데 여기가 1mm나 아니면 요렇게 돼버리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탁 가버리면 나중에 이쪽 부분이 처져 버립니다. 밀려서. 그래서 간격은 항상 똑같이 요 앞과 중간과 끝이 똑같이 가셔야 돼요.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금방 글루를 제가 묻혔죠. 이 상태에서, 자, 저는 다른 핀셋이나 속눈썹을 올리는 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보시면은 이쑤시개 같은 경우에 제가 좀 편하게 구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로드에 살짝 발라주세요.
발라주시고, 자, 글루도요 좀 thick한 게 있고 thick하지 않은 게 있는데, thick한 거는 한 번에 쫙 올라가지만 thick하지 않고 무른 글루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묻혀놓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꼭 thick해져요. 그때 붙여주면 더 잘 붙어 올라가요. 그래서 중간부터 끌어올려 볼게요. 쭉 끌어올려 줍니다. 쭉 중간부터. 제가 성격이 급해요. 그래서 뭐든지 좀 빨리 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쭉쭉쭉 다 끌어올려 주시고, 그리고 중간이 달라붙었다고 생각이 드시면 끝라인. 로만사의 이렇게 로트 중에서 제가 몇 번 써보다 보니까 일자형, <clears throat> 이 뒷판이 없는 일자형을 썼을 때랑 뒷판이 있는 거 요걸 썼을 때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 제가 몇 번 써보다 보니까 뒷판이 있는 게 편한 게, 우리가 사람이 하는 거랑 글루를 쫙 끌어올리고 딱 끝에 가면 여기 뒷판이 없는 부분은 피부에 글루가 묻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 앞에 영상 제가 찍은 거에 보시면 이쪽 부분에 글루가 묻는 게 보이거든요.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 저는 이렇게 뒷판이 있는 게 조금 요즘은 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속눈썹이 나 있는 방향으로 속눈썹이 이렇게 나잖아요. 이렇게 난다고 뭐를 이렇게 붙여버리면 끝이 처집니다. 그냥 일자로 쫙, 일자로 무조건 끌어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앞쪽에 올려볼게요.
잘 올라갔죠? 자, 잘 올라간 상황에서 지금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혼자서 지금 셀카를 찍는 거라. 자, 모근과 여기 점막과 모근이 살짝 뜬 거 보이시죠? 이렇게 띄워서 쫙 밀착해서 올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쫙 붙여주세요. 자, 사실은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재료 자체를 이것저것 많이 써보는 스타일이라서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많이 써보거든요. 제품 호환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하는 편인데, 지금 로트는 로만사고요. 그 다음에 글루는 일본 제품이에요. 글루는 일본 제품이고, 그 다음에 자, 속눈썹 펌제를 발라볼게요. 속눈썹 펌제는 롤리킹이에요. 지금 제가 쓰는 게 신기할 만큼 좀 다르죠? 근데 이제 테스트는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 괜찮은데 내 마음에 들고 괜찮은 걸로 여러 가지를 호환해서도 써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예 안 맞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발라주십니다. 보이시죠? 그 대신에 딱 뒤집었을 때 모근은 조금 피해주세요. 이 부분은 이렇게 먼저 발랐습니다. 원래는 파지가 따로 있어요. 속눈썹 파지가 따로 나오는데 제가 지금 파지가 주문해놔가지고 파지가 올 때까지, 종이 파지가 올 때까지는 랩도 사용을 하고 뭐 두루두루 사용을 많이 하는데, 급하게 파지가 똑 떨어졌을 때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우리 종이 페이퍼 있잖아요. 요거 3M 테이프, 여기 찍찍이 부분이고 찍찍이 부분이 아닌 쪽이 있죠. 찍찍이 부분 아닌 쪽을 뒤집어서 찍찍이 부분 쪽을 이렇게 좀 이렇게 해놓고 붙는 게 없어졌어요. 그죠? 밀착력이 없어졌겠죠? 그러니까 그냥 이게 급하게 제가 사용을 해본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파지 대용으로 살짝 올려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왼쪽도 똑같아요. 똑같이 해서 자, 똑같이 뒤집었을 때 뜨지 않도록 앞쪽, 중간, 끝. 아까도 말씀드렸죠? 미세하게 조금 약한 부분이 앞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끝까지 가면 안 된다 그랬죠? 뜨니까. 그래서 앞쪽까지 기준을 좀 맞춘 다음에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여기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서 꾹. 불편하세요? 꾹 눌러주시고 어느 정도의 시점에서 띄워주셔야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눈두덩이 위로 꾹 누르지는 마세요. 눈이 너무 그거 되니까. 그러난 다음에 로드에 글루를 조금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발라주신 다음에 제일 먼저 만만하게 topline, inline, outline, topline 속눈썹을 연장할 때도 많이 배우셨죠? 이렇게 topline 부분을 쭉쭉 올려주세요. 그냥 너무 모든 시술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게 생각할수록 고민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지거든요. 고민과 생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술하는 게 되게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그냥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한번 해보자. 그냥 재미로 재밌게 생각하고 한번 올려보지, 한번 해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시작하셔야 되는데, 되게 겁내하시고 두려워하시고 이게 지금 내가 잘 하는 게 잘 맞나 안 맞나 고민하시고, 근데 모든 게요 똑같아요. 완벽하게 모든 게 이루어졌을 때 완벽하게 해가지고 시술을 하진 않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하면서 완벽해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고 이렇게 하면서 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냥 재밌게 생각하시고 모든 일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쭉쭉 올려줍니다. 제가 한국속눈썹교육협회 부회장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쉘스파라고 하고 쉘 테라피 그리고 쉘 틴트 전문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로 올려드릴 수는 없어요. 저희가 교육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기본적인 속눈썹, 지금 이게 제일 베이직이잖아요. 속눈썹 펌 중에서는 제일 베이직이거든요. 이 내용 자체가. 그래서 재료도 지금 그 재료를 우리 일본 제품을 사용해서 사용을 하는데, 그거를 제가 전적으로 모든 제품을 공개해서 해드릴 순 없고, 우선은 지금 이거는 저만의 방식대로 그냥 제가 지금 한 고객님들한테 실수를 하고, 그리고 제가 써본 거 중에서 괜찮은 거 몇 개 골라서 호환해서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정답은 아니에요. 그거 쓰면 안 돼요. 호환해서 쓰면 트러블 생겨요. 이런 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우리 원장님들 계실 건데 모르겠어요. 저는 여태 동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제품을 사용해서 호환해서 사용을 해가지고 트러블이 생겼다는 분은 없으셨거든요. 없으셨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제만의 방식대로 그냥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지, 이게 정답이니까 이거 사서 쓰세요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배워갈 점이 있으시면 배워가시고, 그게 아니시면 배울 게 없다 싶으시면 안 봐도 상관은 없으시니까 그냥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고 눈여겨보시고 참고 삼고 본인 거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로또 선정을 할 때요, 속눈썹을 이렇게 붙이잖아요. 이렇게 올려 붙여 봤을 때 솔직히 이 로또보다 너무 오버가 이렇게 된다든지 아니면 너무 짧다든지 이거를 보고 한번 올려 붙여보고, 그러니까 아니 그 글루로 올려 붙여봐라는 게 아니라 살짝 올려보고 너무 이렇게 오버가 되는 거는 로또가 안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로만사나 아니면 롤리킹 기타 등등 로또를 사보시면은 종류가 S, M, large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이것저것 한번 대보고 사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로또 구매를 어디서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씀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인터넷에 많아요. 개별적으로 다 쓸 수 있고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막 금방 글루를 묻혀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린 거라서 바로 이 상태에서 바로 그 일제 파마젤을 발라주시면 뜰 수 있어요. 그래서 글루가 조금 굳도록 기다리셨다가 글루가 좀 굳었다 싶었을 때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이대로 15분 방치할게요. 자, 이제 15분 정도 지나가지고요. 중화를 들어갈 거예요. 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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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화. 중화 들어갈 때는 보시면은 그냥 이제 보통 그 증류수나 아니면 그런 물티슈 이런 걸로 해서 닦아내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글루도 같이 닦이기 때문에 속눈썹이 막 일어나요. 그래서 그냥 저는 좀 편하게 이렇게 걸러냅니다. 쭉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이렇게 살살 닦아내셔도 뭐 무관합니다. 그리고 제가 놀리킹 쓴다 그랬죠? 아까 일제 이제 요런 거는 이렇게 똑같이 그냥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발라두고 나서 이제 그 속눈썹 파지가 있으면 파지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뭐 저는 열감을 조금 이렇게 우리가 체온이 있잖아요. 체온으로 인해서 이제 열감을 조금 주려고 하면 랩 같은 거로도 많이 사용한다 했거든요. 죄송해요. 랩 좀 가져올게요. 이렇게 해서 랩을 준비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젤을 스르르 발라줍니다. 위로 끌어 올리듯이 이렇게 해서 또 15분 방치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15분 정도 됐고요. 원래 틴트가 있긴 한데 그건 좀 생략할게요, 오늘. 한 다음에 자, 그냥 닦아내시면 돼요. 물 묻은. 저희가 아까 이거 붙일 때도 밑에 많은 뭔가를 붙이지 않았기 때문에 뗄 때도 자극이 별로 없어요. 테이프도 살짝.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쑥 닦아내시면 돼요. 편안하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었거든요. 뭐 안 힘들었죠? 괜찮았죠? 미안. 렌즈 꼈어? 응, 꼈지. 마지막에 에센스를 살짝 발라주시고요.
자, 눈 떠보세요. 눈 크게 빡 뜨세요. 너무 빡 안 뜨셔도 되고. 옆으로 <laughs> 눈 떠봐요. 그렇지? 완전 이쁘게 잘 올라갔어요. 예술. 아까 제일 처음 시작할 때 보이시죠? 속눈썹 막 지그재그 돼 있던 게 사라졌어요. 자, 눈 떠보세요. 오케이. 다시 옆으로 돌아보세요. 살짝. 그렇죠. 다시 앞으로. 너무 예쁘게 잘 올라갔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옆에. 자, 됐습니다. 잘 나왔어요. 엄청 잘 나왔거든요. 자, 떠보세요. 수고하셨어요.